산안법 제육 장에 보면 유해위험 기계 등에 대한 조치 부분이 나오는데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다라고 했어요. 방호 조치를 해야 하는 유해위험 기계 등에 대한 부분과 안전인증, 자율안전, 그 다음에 안전검사 이렇게 네 가지고 있는데 안전검사에 해당되는 기계기구를 먼저 암기를 해볼게요. 그리고 이제 안전인증 기계기구랑 비교해서 한번 어, 암기를 해보는 것으로 할게요. 안전인증 부분에서는 먼저 그 설치 이전 부분에서 안전인증 받아야 되는 게 이제 그, 그리고라고 했잖아요. 그리고 크레인, 리프트, 곤돌라 이렇게 외우고 그 다음에 건설 쪽에서 고소작업대까지 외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기계 쪽에서 프레스, 전단기 및 절곡기, 롤러기, 사출 성형기 외우고 마, 마지막으로 이제 압력용기 이렇게 외운다고 했어요. 근데 안전검사에는 요게 어 전체 이제 아홉 개거든요. 아홉 개를 전체 포함하고 있지만 거기에서 어떤 조건을 제외하고 나머지예요. 그래서 그 아홉 가지에 어, 네 개를 더한 부분, 그래서 총 열세 가지고요. 어, 보면 자, 크레인, 리프트, 곤돌라 똑같고 고소작업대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크레인은 정격 하중이 이 톤 미만인 것은 제외한다라고 했어요. 시험 문제에 이게 잘 나오거든요, 내용이. 그리고 고소작업대 같은 경우는 자동차 관리법에 화물자동차나 특수자동차에 탑재한 고소작업대로 한정한다고 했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렇게 되면 됐고, 그 다음 기계 쪽에 프레스, 전단기, 롤러기, 사출성형기 이렇게 보면 어, 롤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밀폐형 구조는 제외한다고 했고요. 요것도 많이 나와요. 사출 성 어, 어, 롤러기는 밀폐형 구조를 제외한다라고 했고 사출 성형기는 형 체결력 이백구십사 킬로뉴턴 미만은 제외한다라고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제 나머지 요 압력용기 부분이 있고요. 안전인증과 좀 다르게 네 가지가 있는데 국소배기 장치는 이동식을 제외하고 원심기는 산업용만 해당이 되며 컨베이어, 산업용 로봇 이렇게 네 가지. 요것도 자주 섞어서 안전인증이랑 골라내는 걸로 잘 나오거든요. 그래서 요것도 외워야 돼요. 국소배기 장치는 이동식은 제외하고 원심기는 산업용만. 여기서도 산업용 원심기 이렇게 문제가 나오거든요. 근데 그걸 틀린 걸로 고르면 안 되겠죠. 원심기는 산업용만 해당이 되고요. 컨베이어, 산업용 로봇 이렇게 돼요. 다시 보면 먼저 이제 그리고 먼저 외우면 크레인, 리프트, 곤돌라. 여기서 크레인 같은 경우는 정격 하중이 이 톤 미만인 것은 제외한다라고 했고요. 그 다음에 고소작업대는 자동차 관리법의 화물자동차, 특수자동차에 탑재한 고소작업대로 한정한다고 했어요. 그 다음에 기계 쪽에 프레스, 전단기, 롤러기, 사출 성형기 이렇게 보면 어, 롤러기는 밀폐형 구조는 제외한다라고 했고 사출 성형기 같은 경우는 형 체결력 이백구십사 킬로뉴턴 미만은 제외를 하게 돼요. 나머지 그 압력용기가 있고 그 다음에 추가 네 가지가 국소배기 장치는 이동식만 이동식은 제외하고 제외한 국소배기 장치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산업용만 해당하고 원심기, 산업용 원심기겠죠. 그러면 이동식을 제외한 국소배기 장치, 산업용 원심기, 컨베이어, 산업용 로봇 해서 그 안전인증은 토탈 아홉 개고 안전검사는 토탈 열세 개예요. 그래서 네 개가 더 많다. 요것도 어, 알고 계시면 암기는 편할 것 같아요.